결국에 서로 싸움 잘하는 픽들이 정말 많이 나왔는데 어, 팀적으로 좀 더 시너지를 내면서 그러니까 좀 더 한 발짝이라도 빨리 움직일 수 있는 건 제 생각엔 그래도 디플러스 기아 같거든요.
음.
아리바이도 그렇고 top의 우디르도 그렇고 아래쪽에 앞에 룰루 쪽도 그렇고 이 선턴을 얼마나 활용할진 지켜봐야겠지만 이게 만약에 양껏 활용이 안 되면 그러면 또 한화생명의 포들이 올라오고 업그레이드가 되면 될수록 마오카이 value, 뭐 나르의 사이드, 요네 사이드 또 이런 것들이 펼쳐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진짜 이거는 초반에 좀 설계를 디플러스 기아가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됐습니다. 그 일 세트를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아, 이번 경기 승리가 좀 필요한 건 디플러스 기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맞습니다. 결국 계속 얘기가 나오는 같이 피오에서 만날 팀들을 이기는 게 필요한 거잖아요.
네.
또 지난 경기에서 플레이오프 막내인 광동 프릭스에게 이 대 영을 당하기도 했고요.
음.
그래서 더더욱 이제 팬분들도 많은 걸 보여주면서 정규리그 마무리를 원할 거예요.
한화생명 조합 자체가 말씀드린 대로 사이드에 꽤나 강점이 있기 때문에 유충하고도 아주 찰떡입니다.
어, 예.
중력포 쓰면서 일단 최대한 딜교환.
달려들어 봤는데 어, 계속해서 이리저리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디르가 어쨌든 깊기 때문에 이거 한번 노리는 거고 옆에 그래도 같이 봐주긴 하니까 이거 좀 더 봐야겠네요.
예.
그렇죠.
루시드가 오기로 왔거든요.
예.
메가나르가 됐지만 아까 궁을 썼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쫓아와서 루시드가 역으로
나르가 생각보단 약하거든요.
연계해서 한 방에 잡았어요.
그래서 아 물론
잡아냅니다. 카스퍼를 제카 도착
그리고 요네까지 합류.
알이 오기 전까지만 잘 버티면
그렇죠. 그리고 요네도 그냥은 못 들어가요. 왜냐면 지금 당장은 딜이 엄청 센 게 아닙니다.
그렇죠. 아, 딱 봐도 우디르가 웬만큼 몸으로 다 때우고 있잖아요.
싶은 상황입니다.
네. 일단 보통 어어어
제교환 어, 좀 많이 때립니다.
오히려 오우 헤일까지.
네. 헤일까지 쭉 한번 밀어보는군요.
예.
불감옥을 한번 꽂아봅니다.
아니 정말 야무지게
켈린에게. 와. 그리고 약간 뒤로.
완전 야무지게 때리는데 이게 어.
그러니까 이거는 단순히 루시안
예.
예.
나미라 궁이 좋았다 이게 아니라 말씀하신 대로 진짜 야무지게 화력이 다 됐어요.
예. 아니
피넛이 여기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엉큼 엉큼 집까지 마라.
아니 완전 괴롭죠. 각성 갈렸을 때 그러면 나르 쪽 다이브라도 땡기는데요. 그러니까 뭘 해야 될 것 같은 압박감이 엄청 심해지거든요.
아니 근데 이게 요네가 따라오고 있어.
요네가 뒤, 요네가 뒤.
요네가 따라와서
아 이러면은 빨리 빨리 빨리
자, 빨리 치자, 빨리 치자 하면서
그냥 해, 그냥 해.
빨리 빨리 예.
순간 제거했습니다. 제카 도착.
그리고 어 연달아?
요네까지?
예. 일로 와봐.
매
포탑을 뒤로.
어, 일단, 일단 라인 지워버리고.
탈출.
아 뭐가 됐든 나르가 특히 미니나르 상태일 땐 생각보다 엄청 약하니까 우디르 입장에선 그래서 되게 싸우고 싶었을 텐데 어떻게 보면 되게 평화적으로 교환이 됐던 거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미드의 전령을 풀긴 풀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디플러스 기아가 좀 더 시비를 걸면서 막혔으면 용도 우리 거, 뭐 전령도 우리 거 이렇게도 가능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문득 들어서 완전 물방 쪽 금강불개 우디르입니다.
<laughs>
지금 너네 데미지 밸런스로 너네 챔프로 나 못 잡을 텐데 이거거든요, 우디르 입장에서.
어, 그래서 실제로
그래서 킹겐이 그냥 나가네요.
예.
어 그러니까
그런데 에이밍을 치네요.
어, 에이밍을 달라요.
우디르를 우디르를 패싱하고 앞에를 때려서 이게 또 고연포 힘이 나온 것 같은데요.
<laughs> 그렇죠. 우디르 어, 어, 예.
제카가 아래쪽 쇼리고 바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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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니 그래서 아리 궁 빠지고 bottom wave 들어가고 미드 밀리고 앞에 정비해야 되고.
어? 아니, 아, 지금 사전 작업이 좀 많이 아쉽게 돼버렸는데, 아 근데 그렇다고 삼용을
그냥 실대요.
아니 이게 아니 아니 그래서 삼용에 세트로 bottom 일
그냥 먹어버리는데요, 이러면.
어!
차에다가 아니 미드 압박도 안 되고 그냥 세트로 다 줬는데요?
예.
그냥 먹었어요, 한화생명이.
사람이든 챔피언이든
아니
예.
전성기가 지나가고 있어요.
예. 아니
미드 쪽, 위쪽 한번
예.
아니 아니
넘어왔어요. 근데 넘어왔어요, 그게.
어 그러면
아니 그래서 이게 미드 쪽에서도요 포탑
불가고.
아리가 옆구리, 아, 아리도
포탑
아니, 그래서
옆구리로 왔는데,
포탑을 지켜야 돼요.
달려왔어요,
포탑을
예.
킹게리.
아리도 왔기 때문에 뭔가 성과를 내고 싶거든요.
우디르 우디르가 들어가면서
이거 달려들고 싶죠?
예.
달려들고 싶죠?
그래서 우디르가 후위만
요네부터 그렇죠 이런 거
일단 제카가 탈출!
치면서 비비고, 예. 어 근데 이게 아니
이렇게 탈출하면 되나요?
한 번 더?
잠깐만요. 아니 어 이게 생존자들이 좀 많아서 그래도 뭐라도 잡아야.
아니 근데 주먹이 안 닿았어요.
길을 막아요. 근데 역으로 킹겐
아니
아니 아니
위험한데 킹겐이
아니 아니
와 아니 아니 한화생명,
잡혀요! 아니, 이거 누가 누구를 사냥하는 겁니까?
아니 한화생명 오렌지 전차 허리 돌리기 뭔가요?
이러면 월강포와 맞아도 별로 문제가 없는데 역으로 다시 한번
예, 어 근데 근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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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는
그래 근데 메로 그리고 그리고 저쪽 바이퍼 바이퍼 바이퍼
반포! 반포!
이번에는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근데 디플러스 기아가 반격을 좀 더
세게 쇼메이커까지 끌어버립니다.
아, 내 요네가
아 이게 결, 결국에 이런 식의 싸움이 되면 웃는 건 한화생명이거든요.
더블 킬 도란! 도란이! 턴에 탈탈!
와
예.
완전 부활 성공 도란. 때부터는 엄청 무지막지하게 밀 수 있고,
초반에 힘들어.
예, 그러니까 우리도 뭉쳐서 상대 부르자.
예.
그리고 미드 일 차 거의 다 깼으니까
헤일로 헤일인데
어 이런 거.
어,
일단 루시드가 아래쪽
어 그래서 와!
어, 어,
사이드 깊게 들어옵니다.
근데 아군의 호흡은
어, 루시안,
물감으로 막아놨고요.
와!
바이퍼 뒤로, 바이퍼 뒤로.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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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를 와!
그리고 들어갔었던 장면 마무리했는데 그 다음은
어, 일단 마무리를 했어요. 그래도 맞습니다. 근데 나르가 오른쪽에 있고, 그러니까 지금은
네, 나르도 미니 나르니까 깊게 못 들어가요.
확실히 한화생명이 약간 펼쳐져 있던 틈을 디플러스 기아가 잘 노렸네요.
야, 이걸 한번 또 깊숙이 들어가면서 바이퍼를 끌었습니다.
이런
생명. 자, 그리고 일단 피너스는 계속 이 골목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일단 메가가 끝나기 때문에
네,
지금부터 밀고 나가야죠.
지금부터 이제
이제 들어갑니다.
예, 지금 턴에 나르가 좀 힘 빠졌을 때
자, 아래쪽으로 완전히 빼고 있는데 도란인데 지금은 약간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치면서 생각하자.
도란은 아래쪽 위쪽에 그리고 정면 한번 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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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쇼메이커를
오,
와,
달려들었죠.
어, 루시드 메가까지?
바이가 헤일인데
와, 연계, 와,
와! 근데 뒷라인, 뒷라인을
헤일인데 그냥 위쪽 전투 위쪽 전투
이가 끌렸는데요.
요네가 찢었어요.
전투가 난리가 났는데요.
쌍포거든요.
그 쌍포가 터집니다.
트리플 킬 테커.
이렇게 트리플 킬.
쌍포 중에 하나를 제대로 노린 건 맞는데 나머지 포가 프리 딜했습니다.
전차의 포는 두 개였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포 하나의 슈퍼 솔저 모드가 또 한 번 터져 나온 걸로 보이네요. 사이드 운영 당하고 이거
bottom 사실상
어, 루시드가
어,
어, 어휴, 어휴.
어, 어, 이거 그 위치 중간에 이제 아리가 끼긴 했는데 네, 헤일 때문에 덤벼
아, 근데 이제 메가 변하고요. 나르는 아 이미 밀렸어요.
아니
쇼메이커 위험.
이미 전선은 밀렸어요.
아, 이러면서 쇼메이커가 사라집니다. bottom 이 차 포탑까지 먹습니다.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챔프가. 그러니까 value도 그렇고 상황도 그렇고.
그래서
아니 아니 어, 도란 그냥
어이.
어, 이거 도란, 어, 그냥 막, 예, 불어오니까
예.
뭔가 예.
바람 켜진 거죠.
예. 플러스 기아 와서 그냥 영초 영역 표시 한번 한 거고.
무태지. 예.
어이구 어이구.
또 깊숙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뒤쪽에 있는 아펠리오스 점사
예, 어이구 어이구.
아펠리오스 뒤로 넘어가는데 이미 나머지 인원들은요, 바이퍼 생존하지 못했지만 나머지 인원들은 다 날아갑니다.
또 밀 밀립니다. 끝까지 가요. 어디까지 가요?
루시드까지
어디까지.
어차피 이제 한화생명 e스포츠는 삼 포 조합이니까요.
예, 정말 지구 끝까지 갑니다.
아, 다 가네요.
어, 예.
순간 눈 떠보니까 지금 에이밍과 킹겐 남아 있습니다.
억제기는 하나 둘씩 날아가고 있고요.
그래서 그냥 전차가 시원하게 디플러스 기아의 내각을 밭갈기를 들어갔고 어, 일단 여, 여기는 막아야죠. 여기는.
쌍둥이 쪽 하나 치고 있는데 어, 아직도 완전히 안 뺍니다.
어. 아니 지금 대포가 다섯 개나 있어서 일단 저거부터 정리를 해야 되고요.
예, 한화생명도 적당히 할 것 같은데 일단 피넛을 빼와야 되니까
어...
헤일, 어, 매우!
네.
아니, 피넛 살리려고 계속 봐주는 거거든요.
어, 그냥 살린 정도가 아니죠?
예. 어, 그러게요. 예.
예.
더 오면 죽인다라고 경고했고 예, 빨리 다 와야 돼요 그냥.
없어요. Top 쪽.
맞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 뭐 아펠리오스 피버 타임 이런 얘기 하기에는 예, 상대가 밀고 들어온 힘이 너무 세서
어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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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게. 아, 근데 메가 직전이고 이것도 어떡하나요 이거.
그럼 뒤로 가는 수밖에 없는 건가요?
아유.
디플러스 기아 갈 데도 없는데 달려 들어갔다가 그냥
어이, 그냥 아, 예,
아
이렇게.
예,
결단이 한번 나왔지만 결국 밀려났고 일단 우물 한번 마셔야 되고요.
예. 우디르가 우디르가
아펠이 최대한 앞라인 때려보긴 하는데
자, 나를 한번 쳐, 아, 밑에 피를 한번 쳐봤어요.
나름 단단한데 우디르가
아 그리고 제카
그리고
예.
제카
요네가 왔죠.
아, 어?
일단 제카 점사.
네.
뒤로 이동 있는데, 뒤로 이동 있는데
그래도 수호천사 있어서 한턴 살긴 해요.
그렇죠. 여기서는 이제 최후의 저항인데
진짜 결사항전을 해야 됩니다.
대치를 하고 있는데
예, 시간이 없어요. 결단을 내려야 돼요.
그냥 그냥
나를 뒤쪽에서 오고 있고요.
아 그리고 그리고 우디르가 저렇게 라인 막고 있으면
먼저 쳐야 돼요.
어이, poking이
어
그러니까 이러면 탱 라인이 없어요. 예.
그래서 일단 다 같이 갑니다.
와요.
예, 예. 어,
근데 헤일가
헤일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일단 다,
제자를 받고
오 북북 떠요 북북 떠요.
나 나와 나와.
오자마자 루시우 뒤로
제카 되었어요.
제카가 그어버립니다.
One more time, super soldier.
그리고 도란의 에이밍 마크.
예.
킹을 잡혔고 뒤로 밀으면 에이밍 뒤로 에이밍까지 끊어주고 일부 직전 에이밍도 잡았습니다.
그냥 오렌지 전차가 불을 뿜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에이스를 띄우면 한화생명.
아우.
그리고 이미 기지는 전차 군단이 밑작업 다 해놨어요.
결국 이렇게 넥서스가 파괴가 됩니다.
취재. 근데 그 리스크를 안 짊어지면 어차피 상대가 유리하다는 거예요.
취재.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언급 주신 것처럼 이게 포들이 점점 점점 자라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바이퍼 선수의 그 딜 의식하다 보니까 도란이 또 딜을 또 따로 하고 뭐 제카가 밀고 피넛도 점점 점점 딜을 끌어올리는 뭐 완전 여기서 난타가 나오면서 삼십이 분 삼십오 초의 경기가 이렇게 마감이 됐습니다.
좀 나르가 하고, 하고 치게 만들면 좋을 듯? 거기.
치고 내가 텔각 봐도 돼.
아, 얘네 무조건 친다.
아 이거 아하.
나 궁 돌았어.
이 있어?
나는 그냥 텔 박아도 돼.
아, 이 있어.
나 여기 숨어 있어 볼게.
잠깐만.
야, 이거 나 궁각 나오거든 한번 써볼게.
아, 아, 써봐. 아, 한번 써봐.
와봐, 와봐, 와봐. 나를 생각 봐도 돼. 일자로 다 묶인다.
바위 못 거나? 아, 아리 가졌어, 아리 가졌어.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노플이야. 아, 어. 풀 차체.
텔 하나 끝나? 바위 노플? 나 바위 볼게. 나이스.
<clears throat> 나이스요.